네, 이번 순서는 이 세상 부부들의 모든 고민을 들어보고 털어보는, 터, 털어놓는 시간이죠.
네.
부부공감 클리닉입니다.
네, 오늘은 결혼 전 남편의 비밀 때문에 위기에 몰린 부부의 사연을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
네.
어떤 비밀이길래 위기까지 몰리게 됐는지 오늘 대전 가정행복상담소 이순학 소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음. 네. 안녕하세요, 소장님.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런 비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혹시 소장님 자제분도 군대 다녀오셨나요?
네.
아, 그럼 군대를 보낸 그 부모님의 마음, 그 마음을 느끼셨을 것 같아요.
어,
저희 방금 전에 화면 쭉 같이 보시면서 굉장히 밝은 미소로 보시던데, 네, 어떤 느낌이셨어요?
네네. 네네. 저희도 한 십 년 전쯤에 아들이 군대를 갔다 왔거든요.
아,
그런데 저는 저희 아들이랑 군대 가기 전에 이런 내기를 했어요. 만약에 군대 보낼 때 그때 울면 우는 사람이 벌금을 기로.
아, 그 누가 벌금을 내셨어요?
<laughs> 제가 저는 안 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네.
이렇게 들어가는 거 보면서 제가 울어가지고 오만 원 벌금을 냈습니다.
아, 찡하죠. 아이고,
아유, 오만 원 거금을 내셨네요.
<laughs> 네.
아마 요즘 같은 시설이셨으면은 아마 안심하고 안 우셨을 것 같은데요.
안 우셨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아들이 그 군대 갔을 때 신기하게 뭐 이렇게 티비에서나 아니면 길에서 군인들을 보잖아요. 그러면 어, 춥겠다, 뭐 덥겠다 그런 생각 없이요.
음,
네.
일단 눈물이 여기 나와 있어요.
어,
아,
생각 없, 아무 생각 없이 딱 보는 순간에 눈물부터 나오는 거예요.
내 아들 같고.
그래서 어, 나도 엄마 맞나 보다 이제 그런 생각을 했는데 한번 휴가를 딱 왔다 가니까 그다음부터는 눈물이 안 나더라고요.
예. 아, 그렇군요. 근데 지금도 좀 말씀하시면서 좀 울먹거리셔서 빨리 사례 얘기로 넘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비밀에 대한, 남편의 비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 사실 영화 제목 중에 누구에게나 비밀은 있다, 이런 영화도 있잖아요.
네네.
음,
혹시 소장님은 결혼 전에 이렇게 비밀을 안고 얘기를 안 하고 이렇게 결혼을 하셨나요?
네네.
혹시 그런 비밀이 있으셨나요? 결혼 전에?
예, 어, 뭐, 저도 그 과거에, 과거 있는 여자예요.
아, <laughs> 네.
<laughs> 근데 그것이 뭐냐 하면 제가 결혼 전에 많이 아팠어요. 그래서,
아,
음,
어, 신경성 전신 류마티스 관절염이라고 굉장히 심하게 앓았는데
아이고. 네.
음,
이제 그것 때문에 아, 이렇게 앓다가 죽나 보다 그런 생각을 할 정도로 심하게 앓았었거든요.
음,
네.
그런데 이제 그 결혼하기 전에 나 이런 병이 있다고 얘기를 했더니 눈에 콩깍지가 끼었나 봐요.
음, 음.
아,
아,
<laughs> 그래가지고 그때 그냥 넘어가는 바람에 예, 콩깍지 덕분에 그냥 지금 결혼해서 잘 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laughs>
사랑으로 보듬어 주셨군요.
네.
네네. 음.
근데 사람이라면 누구나 정말 비밀은 가지고 있을 텐데 이 비밀도 비밀 나름이잖아요.
네네.
정말 가정이 흔들릴 정도의 큰 비밀이라면 곤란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네, 맞아요. 또 비밀도 비밀 나름이죠. 그죠? 그리고 또 비밀 나름이기도 하고 그것을 이, 이야기를 했을 때 그게 어떤 비밀이든지 간에 상대가 수용을 한다면 사실은 그래서 짐을 나눠지겠다고 생각을 했다 그러면 사실 큰 문제는 안 되는 거죠.
음. 네.
네.
근데 이제 숨기고 이제 결혼을 했을 때에 그것이 문제가 될 때에 또 이혼 사유가 되기도 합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저희가 사례를 준비했습니다. 이와 관련된 사례를 보고 계속해서 이야기 나눠보시죠.
네.
네.
결혼은 사랑과 믿음으로부터 시작된다고 했던가요? 하지만 저희 부부의 결혼은 믿음은커녕 남편의 거짓말로 얼룩져 버렸습니다. 남편은 아주 큰 비밀을 숨기고 저와 결혼을 했기 때문입니다. 남편은 첫날 밤 저에게 할 말이 있다며 저에게 진지하게 말을 했죠. 전 사랑 고백을 또 하려나 보다 생각했지만 남편이 털어놓은 비밀은 마른 하늘의 날벼락이었습니다.
여보, 나 있지. 당신한테 할 말 있는데 나 돈 좀 갚아줘. 응? 어떻게 안 될까?
세, 세상에 남편은 경마에 빠져 결혼 전 오천만 원이나 되는 빚을 졌다는 겁니다. 둘이 잘 살아보자고 아파트 융자까지 내 앞으로 갚아야 할 빚이 산더미인데 남편의 빚까지 떠안게 되자 전 당장 시어머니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어머님, 승희 씨 빚 결혼 전 일이니까 어머님께서 좀 갚아주세요. 그랬더니 어머님께서는
아니 아니 결혼을 했으면 너희들이 알아서 할 일이지 왜 나한테 그러니?
이렇게 오히려 화를 내셨습니다. 아니, 결혼 전 일이고 당신의 자식 일인데 이렇게 나 몰라라 할 수 있나요? 하지만 더 큰 문제는 결혼 후부터 시작됐습니다. 결혼 전부터 경마에 빠졌던 남편은 결혼 후에도 계속 경마에 빠져 생활하기 시작했고 결국 저희 부부는 파산에 이르렀습니다. 전 경제관념도 없는 이런 남편과 이제 더 이상 살기 싫습니다. 결혼 전 빚만이라도 시댁에서 해결해 주셨으면 하는데 이런 제 생각이 잘못된 건가요? 말씀 좀 해주세요. 음.
네, 정말 아내 입장에서 보면은 아주 깜짝 놀랄 만한 그런 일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또 반대로 보면은 남편이 아내를 너무 사랑해서 놓치고 싶지 않아서 이렇게 참고 참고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회만 보다가 첫날 밤에 이렇게 얘기를 해버린 게 아닐까요?
아, 안 됩니다. 네. 음.
그렇죠. 이제 이 오천만 원이라는 돈이 적은 액수는 아니죠.
절대 아니죠.
그렇죠.
예.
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이 액수를 계속적으로 숨길 수 있는 그런 액수도 아닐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결혼을 했으니까 이제 얘기해도 뭘 어떻게 모르겠어 뭐 이런 생각이
아.
음.
있으니까 그래도 결혼한 다음에 얘기를 했을 것 같아요.
네.
아, 제가 시어머니 역할은 하긴 했지만요.
네.
진심이 아니란 건 일단 알아주시고요. 저는 무엇보다 아내분 마음이 정말 이해가 가요. 이 결혼을 결심했다면 결혼 전에 좀 얘기를 해주면 안 되나요? 남편분이?
그렇죠. 결혼 전에 이야기를 했어야 사실은 맞는 거죠. 그런데 이 얘기를 처음 들은 아내 입장에서는 정말 마른 하늘에 날벼락을 맞는 것
그렇죠. 갑자기
그럴 수 있을 것 같,
같은
큰 빚이
예.
그런 충격적인 사건이죠.
생겼으니까.
이걸 뭐 지금 결혼식도 올렸는데 어떻게 이걸 뭐 다시 어떻게 할 수도 없고 한 그런 생각 때문에 이제 했을 건데요. 실제로 그 남편 입장에서는 이제 결혼했으니까 어쩌랴 싶은 마음에서 또 그, 그동안에 연애하다 보면 정도 들고 그랬으니까 자기 욕심으로 붙잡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음.
진짜 욕심인 것 같아요.
네, 네, 욕심이죠.
네.
음.
네, 결혼한 후에도 도박이 계속 이어진다는 게 큰 문제인 것 같은데
음.
네네.
남편도 끊지 못한다는 거 어느 정도 감지하고 있을 텐데 그거를 결혼 전에 미리 좀 털어놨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만약에 결혼 전에 털어놨더라면 거의 아내 되시는 분이 결혼을 안 했을 확률이 사실은 상당히 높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좀 늦게 차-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첫날 밤에 얘기를 한 거네요.
그럴 수도 있죠. 이 중독이라는 게 사실은 굉장히 무서운 병이에요.
네.
음. 뭐 사람들이 생각할 때 암병은 굉장히 중요한 병이고 큰 병이고 그렇게 생각하고 뭐 이런 정신적인 마음의 병 같은 거는 크지 않다 생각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당장 눈에 보이게 피가 나거나 뼈가 부러졌거나 뭐 어디를 수술해서 뭘 떼어내야 된다고 하는 그런 것들이 통증이 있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무시할 수 있는데, 사실은 이 중독이라는 것은 이제 여러 가지 중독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네.
뭐 이렇게 게임 중독부터 해서 마약, 알코올, 음란물 뭐 해가지고 또 얼마 전에 나왔던 프로포폴 이런 중독의 종류는 상당히 많이 있지만 그 뿌리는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렸을 때에 그 어머니와의 애착관계가 잘못되었던 그런 것들, 그래서 이제 공허한 마음이 있고 자신감도 없고 자존감도 떨어지고 그럴 때에 살면서 어른이 되어서 어떤 충격적인 어떤 상처를 받거나 힘든 일이 생겼을 때에 그걸 이겨나갈 수 있는 힘보다는 도피하고자 하는, 현실을 도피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을 때 이제 그거를 하는 동안에는 일시적으로는 편안함을 느끼기도 하고, 근데 이제 그것이 자꾸 가다 보면 내성이 생기고 금단 현상이 생기고 이러다 보면 끊지를 못하게 되니까
음. 음. 그렇죠.
음.
결국은 자기가 나 이거 안 해야지라고 생각하지만 자기가 끊을 수 있는 그런 상태는 되지 못합니다.
이미 그때쯤 되면 자신의 의지를 벗어나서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이죠.
네네. 그래서 그때는 그렇죠. 그래서 그럴 때는 반드시 가족들이 병원 치료와 상담 치료를 병행해야 되고요. 또 가족들이 도와줘야 돼요.
음.
그 사람이 이렇게 마음을 열어놓고 이야기도 할 수 있고 또 그 사람의 감정을 좀 수용해 줄 수 있는, 받을 수 있는 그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어줘야지 이게 치료가 되지, 사실은 그렇게 쉽게 치료가 그냥 하지 마세요.
음.
그래서 안 하고 그러는 건 아니에요.
네, 이런 따뜻한 울타리를 만들어줘야 된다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그런 울타리를 만들어줘야 될 아내가 물론 아내도 당황스럽긴 하겠지만 이 아내가 이 책임을 전적으로 또 시댁에 넘겼어요.
음. 음.
네네.
결혼 전 일이라고.
이것도 좀 예, 문제가 되지 않을까요?
네, 요거랑 좀, 요거랑은 이제 약간 다른 것이 얼마 전에 그 사례가, 판결 사례가 나온 게 있는데요.
네.
네.
그것은 뭐냐면 결혼한 아들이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그래가지고 병원 치료를 받고 있는데 그걸 시어머니가 시댁 쪽에서 병원비를 내줬는데 이걸 계속 내기가 힘들어서 이제는 그걸 판결 이렇게 이제 예 그걸 법원에다가 이렇게 내가지고 그 사례가 나왔는데 결혼 이후의 것은 아내가 이렇게 책임을 져야
네.
음.
된다라는 것 때문에 예, 판례가 나왔어요.
그런 판례가 나왔네요.
그래서 다시 그 돈을 얼마간 시댁에 돌려줘라라는 그런 판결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걸 본다고 한다면 어, 결혼 전에 있던 부분들은 가능하다면 부모님이 좀 맡아서 좀 해결을 해주시면 참 좋겠고요. 결혼 이후에 있었던 부분에 대해서는 아내도 책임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음.
그렇죠.
왜냐하면 중독인 줄 첫날 알았잖아요.
네.
그렇게 됐을 때는 병원에 데리고 가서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해야지 이걸 하지 말라고 하거나 계속 싸우거나 이런 것 갖고는 이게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부분은 아내의 책임도 있다고 봅니다.
음.
네, 이게 부...
음, 정말 아내가 받을 충격은 정말 컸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마지막으로 배우자의 큰 비밀을 알게 됐거나 혹은 비밀을 안고 말 못하는 부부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 해주시겠어요?
음.
네, 그 호미로 막을 거 가래로 막는다는 그런 이제 이야기도 있는데요. 부부간에 살다 보면 문제가 없는 집은 거의 없어요. 거의 다 이런 문제, 큰 문제, 작은 문제가 있고 또 어떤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그게 어떤 집에는 문제가 되는데 어떤 집에 문제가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네.
그것을 수용하고 넘어갈 수 있는 힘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문제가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 이런 경우에 부부가 아, 이 얘기를 했다가는 자꾸 싸우게 된다. 그러니까 이야기를 덮어놓자 한다거나 아니면 자꾸 싸우니까 한쪽이 참으면 되지 뭐. 내가 혼자 참으면 돼. 이런 마음을 갖는 거는 일시적으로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러나 장기적으로 본다면 사실은 이게 큰 문제를 만들어서 지금같이 이렇게 큰 문제로 나갈 수 있는 그것이 되기 때문에 이제 그때는 음, 본인들이 해결을 할 수 있으면 하지만 안 될 때에는 상담소의 도움을 받아서 할 수 있다면 굉장히 이렇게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음.
네, 그렇군요. 오늘 최혜정 리포터도 옆에서 같이 함께 하면서 또 미래 신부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미래 또 아내고 누군가의 아내고 어떻게 보셨어요?
<laughs> 네.
어, 일단은요, 진짜 진심으로 말하면 결혼 전에 잘 보고 선택하자 <laughs> 이런 걸 느꼈고요. 그다음에 일단은 따뜻한 사랑으로 보살펴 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맞습니다.
네, 그렇군요. 참 누구에게나 비밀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비밀로 인해서 상대 배우자가 피해를 본다면은 비밀이 없는 게 낫겠죠. 저희가 늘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대화, 이 대화를 통해 서로 간에 이런 비밀이 사라진다고 하면은 정말 부부가 하나라는 그 말이 정말 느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laughs> 네.
네, 오늘 좋은 말씀 주신 우리 이순옥 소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